오늘의 주요 단신입니다. 영국 고급 브랜드인 버버리가 지난해 시장에서 팔리지 않은 의류와 액세서리, 향수 등 약 3,780만 달러 규모를 소각했다고 BBC 방송이 보도했습니다. 이는 버버리 트렌치코트 2만 벌의 가치로 팔리지 않은 상품이 도둑맞거나 싸게 팔리는 것을 막기 위한 조치라고 밝혔습니다. 항일 의병장 후손인 한국계 카자흐스탄 피겨스타 데니스 텐이 현지 시간 오늘 괴한의 칼에 찔려 사망했습니다. 카자흐스탄 현지 언론은 텐이 자신의 승용차를 훔치던 도둑 2명과 난투극을 벌이다 칼에 찔렸다고 밝혔습니다. 멕시코 남부에서 오늘 오전 8시 30분경 규모 5.7 지진이 발생해 수도 멕시코시티의 시민들이 긴급 대피했습니다. 재난당국은 인명과 재산 피해는 아직 보고되지 않았다고 전했습니다. 월스트리트 저널은 보잉, 록히드 마틴 등 주요 항공 방산업체들이 초음속 여객기 개발에 관심을 갖고 있다며 초음속 여객기의 재출현을 예견했습니다. 업체들은 내년 시험비행에 들어간 뒤 2020년 중반 이를 상용화할 계획입니다. 삼성전자가 접는 스마트폰인 포터블폰을 내년 초에 출시할 예정입니다. 코드명 위너로 개발 중인 삼성전자의 포터블폰의 크기는 7인치 정도로 접었을 때 한쪽에는 작은 디스플레이 바가, 다른 쪽에는 카메라가 보이도록 설계됐습니다.